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폰17프로맥스 한 달 사용 후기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아이폰15프로 맥스에서 아이폰17프로 맥스로 기기 변경을 하였고요. 배민 프리스비에서 주문을 했고 사전 예약을 하고 바로 받았습니다. 딱 한 달 채워가지고 사용을 해봤고요. 일단 가장 큰 문제였던 거는 저는 오로지 휴대폰을 블랙 색상 어두운 색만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 블랙이 나오지 않고 딥 블루라는 색으로 네이비색 같은 디자인이 나와가지고 1차적으로 조금 놀랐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렌지나 실버냐 골랐을 때 실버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외관을 살펴보면 말이 많았던 투톤이고요. 카메라 선 부분에는 너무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꼭 이렇게 스티커로 꾸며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너무 비어 보여서 허전하더라고요. 투톤은 신경이 쓰이냐라고 많이 질문을 하셨는데 케이스로 가리고 다녀가지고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았지만 지금 촬영을 위해서 이렇게 벗겨봤는데 진짜 못생기긴 했네요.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투톤입니다. 그래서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느꼈던 거는 스크래치 내구도인데요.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크게 두 번을 떨어뜨렸고 두 번 다 화장실에서 떨어뜨렸거든요. 그래서 알루미늄이라서 그런지 움푹 파입니다. 구매하고 일주일 만에 떨어뜨리고 2주차에도 떨어뜨려가지고 액정 필름도 두 번이나 해먹고,
이제 제가 이런 데 좀 무디기도 하고 애플케어 플러스가 들어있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긴 하지만.
지금 카메라로 잘 안 보이긴 한데 여기 위에 보면 움푹 파여 있습니다. 찍혔을 때 흠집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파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알루미늄이다 보니까 좀 소재가 많이 약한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파여있네요. 여기도 파이고 여기도 파여있습니다. 그래서 만졌을 때 움푹 파여있는 게 느껴져서 아무래도 내구도는 이전 아이폰 15 프로보다는 좀 약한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발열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 쓸 때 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충전할 때 진짜 잡을 때마다 너무 뜨겁다고 막 호들갑 떨었거든요. 근데 진짜 뜨거워서 애플 자체에서도 뜨거우니까 나중에 충전하겠다 이렇게 뜰 만큼 정말 발열이 심했는데요. 얘도 그렇게 발열이 없지는 않아요. 지금도 만져보면 살짝 뜨끈뜨끈한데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 촬영을 다 아이폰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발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지만 아이폰 15 프로보다는 발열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케이스는 사용을 해봤고요. 이건 알리에서 최근에 구매한 케이스인데 그냥저냥 쓸만합니다. 근데 휴대폰이 아무래도 실버이다 보니까 어떤 케이스를 끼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슈피겐에서 보내준 케이스인데요. 얘 17 프로 맥스용이고 얘는 17 프로용입니다. 요건 짝꿍이가 사용하는 거고 이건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아이폰 오렌지색을 출시하면서 이렇게 오렌지 색깔도 나왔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실버폰에는 어떤 색을 끼워도 다 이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케이스가 밑에가 좀 분리가 돼서 저는 조금 불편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건 애플 정품 케이스예요. 얘가 많이 미끄럽기 때문에 제가 이 케이스를 착용을 한 상태에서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특히 이게 떨어뜨리니까 이게 벗겨지면서 흠집이 여기 상단에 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좀 손에 땀이 많거나 좀 미끄러운 거를 손이 자주 미끄러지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 자체는 이쁘고 딱 붙는 핏에 아무래도 애플 정품이다 보니까 가장 핏이 좋은데요. 좀 많이 미끄럽다는 점, 그게 단점으로 와닿았고요. 이거 슈피겐 케이스도 한번 끼워볼게요. 여기가 자꾸 이렇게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는 게 조금 불편한데 지금 끼우면 이런 느낌입니다. 옛날에 애플에서 나온 컴퓨터를 오마주 해가지고 만든 디자인인데요. 카메라 선 부분이 다 가려져가지고 보호도 되고요. 살짝 두께감이 있어서 제가 손이 작기 때문에 좀 쥐었을 때는 두툼하게 느껴집니다. 무게감은 있는 편이지만 디자인이 이뻐가지고 마음에 드는 케이스이고요. 여기 카메라 버튼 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 카메라 버튼을 쓴 적이 없어요. 거의 안 써요. 이 존재를 저는 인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제가 16 프로를 안 썼다 보니까 이 버튼이 아직은 좀 어색합니다. 제가 손이 작기 때문에 이렇게 쥐고 찍을 일은 잘 없어요. 좀 이 버튼은 잘 안 쓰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이건 슈피겐 케이스. 그 다음에 제가 최근까지 가장 많이 끼우고 있던 케이스파이 리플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마음에 들고요. 얘가 생각보다 안 미끄럽고 손에 쫙 달라붙는 디자인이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가 손에 땀이 많아요. 땀도 많고 휴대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면 아무래도 손에 열도 많이 나게 되고 얘도 뜨겁고, 하지만 리플 케이스는 여기 양측에 모서리 부분에 범퍼가 있고 중간에 움푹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어서 제가 손이 정말 작은데 작은 손으로도 이렇게 쥐고 다니기 편합니다. 그리고 그립감이 좋고요. 손 작은 여성이 이제 맥스 쓰기에 불편하지 않냐고 하는데 저는 이북리더기도 이 사이즈를 많이 쓰기 때문에 사이즈는 익숙하고요. 이제 무게는 무겁습니다. 15 프로 맥스가 진짜 경량이 많이 되어서 가볍게 나왔다가 16 프로 맥스부터 다시 무거워지고 17 프로 맥스가 더 무겁잖아요. 솔직히 무겁기는 하거든요. 왜냐하면 더 체감되는 거는 제가 최근까지도 15 프로 맥스를 케이스 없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더 무겁게 느껴지긴 하지만 뭐 그냥저냥 들고 다니만 합니다. 이게 지금 이북 리더기인데 얘가 아마 17 프로랑 사이즈가 비슷한데 크기 차이는 한 이렇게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고요. 그래서 발열은 있다. 그리고 배터리는 어떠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아이폰 15 프로 맥스를 2년 정도 풀로 채워서 쓰면서 배터리 성능이 72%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최근까지도 배터리가 빠르게 닳았기 때문에 지금 17 프로 맥스로 갔을 때 아무래도 배터리가 100%이기도 하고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 배터리는 오래 간다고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15 프로 원래 맥스 자체가 배터리 용량이 커서 오래 간다고 하지만 저는 어떤 제품을 써도 배터리가 금방 닳는 것 같습니다. 촬영을 2시간씩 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금방 닳기도 하지만 다른 일반 17 프로나 에어보다는 배터리가 확실히 오래 간다는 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으로 게임을 일절 안 하기 때문에 게임 성능 같은 거는 제가 해드릴 말씀은 따로 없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좋아졌냐고 많이 또 물어보시는데 뭔가 센서가 더 예민해져서 그런지 초점이 오히려 나갈 때가 더 많더라고요. 물론 이제 5배줌, 8배줌, 10배줌 했을 때는 오, 얘가 이제 찌그러지지 않고 화질 좋구나라고 느끼지만 뭔가 센서가 15 프로 맥스보다 좀 예민해서 그런지 자꾸 핀트가 나가요. 나가기도 하는데 카메라 성능 자체는 좋아졌다. 저는 이제 블로그도 하기 때문에 사진 촬영도 정말 많이 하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도 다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사진만 말씀을 드리면 인물 모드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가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 체감에는. 얘가 물론 조도 센서도 좋아지고 조리개도 좋아지고 좀 더 카메라 성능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카메라 섬이 커졌을 텐데 뭔가 인물 사진 찍었을 때는 15 프로 맥스가 조금 더 예쁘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 찍다가 알았는데 이런데 뭔가 잘 묻습니다. 묻고 잘 안 지워져요. 여기도 지금 틈 사이에 뭔가 껴서 얼룩이 져 있는데 잘 안 지워져요. 이런 게 좀 그전보다는 별로랄까? 이거는 알리에서 산 케이스인데 자꾸 광고에 뜨길래 한번 속는 셈 치고 사봤습니다. 사실 키티 좋아하지도 않고 키티에 일절 관심이 없지만 그냥 이렇게 뭔가 실버폰에 실버 케이스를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그냥저냥 귀엽습니다. 뭐 제 감성이랑은 좀 안 맞는 케이스인데 그래서 17 프로 맥스 마음에 드냐라고 했을 때 저는 바꿀 수밖에 없어서 바꾸긴 했거든요. 15 프로 맥스가 뒷판대 깨지기도 하고 손상이 많이 되고 배터리도 안 좋기도 해서 바꾸기도 했는데 블랙이 안 나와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카메라 성능이 더 좋아졌다는 말만 믿고 그냥 바꾸기도 했고 발열이 좀 중요했거든요. 저는 17 프로 맥스, 15 프로 맥스를 쓰면서 발열이 진짜 너무 심해서 이게 충전할 때는 쥘 수가 없는 거예요, 휴대폰을. 그래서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있었는데 얘는 그나마 발열이 좀 적다. 하지만 발열이 없는 건 아니다. 발열이 좀 줄어든 거에 마음에 들고 실버폰이 아직 어색한데 가리면 그냥 눈 감아줄 만하다는 점. 근데 저는 만약에 17 프로가 리미티드 에디션 뭐 해가지고 블랙으로 나온다? 바로 바꿀 겁니다. 그 정도로 미련이 없어요, 이 색상에 대해서. 오랫동안 블랙을 쓰다가 이제 화이트 실버로 바꾸니까 좀 바꾼 느낌은 나긴 하고 이제 카메라 섬이 커지니까 오히려 케이스는 좀 이쁜 것 같아요. 이전에는 카메라 섬이 요만큼만 있어가지고 여기가 비었잖아요. 근데 카메라 섬이 이만해지니까 뭔가 케이스 자체의 디자인은 좀 그전보다 전 이뻐서 이거는 호인, 디자인은 호인데 색상이 실버인 게 좀 마음에 안 들고요. 아, 칩셋은 확실히 체감이 됐습니다. 제가 블로그 올릴 때도 블로그 어플 쓸 때 확실히 15 프로 맥스보다 덜 버벅이고 사진 같은 거 불러오거나 대용량 파일을 불러올 때도 얘가 확실히 처리 속도는 빠릅니다. 2년 동안 제가 2년 만에 휴대폰을 진짜 오랜만에 바꿨는데 속도 면에서는 체감이 됐고 발열도 체감이 됐고 배터리는 성능이 그전에 워낙 똥이어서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더더욱 체감이 되지만 글쎄요, 만약에 뭐 휴대폰으로 이것저것 뭐 안 하고 뭐 굳이 제가 만약 유튜브를 안 하고 영상 촬영을 안 하고 카메라 블로그 때문에 카메라 성능이 필요 없었다면 저는 일반으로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굳이 그 카메라 이런 것 때문에 프로로 왔지 그런 걸 다 제외하고 저는 일반으로 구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사용했을 때 이 투톤은 아직까지 여전히 못생겨가지고 너무 이해할 수 없는 디자인이고요.
제가 아이폰 4부터 2011년부터 애플을 썼거든요.
2025년이니까 거의 15년째 애플을 쓰고 있는데 역대 최악의 <laughs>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카메라 솜은 괜찮아요. 저는 카메라 솜은 진짜 너무 괜찮은데 이 투톤이 저는 좀 그래요. 많이 그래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렇게 가리는 케이스를 쓰고 있고요. 아, 이것도 키티 안 좋아하는데 이 실버 케이스 알고리즘 뜨면서 얘도 뜨길래 그냥 사봤거든요. 배송비 안 들려고. 근데 진짜 크죠? 근데 몰라, 뭔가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이런 케이스는 휴대폰 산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번씩 사줘야 사지. 그렇죠? 이 카메라 선 뚫려있는 것도 이렇게 뚫려있고 케이스가 많이 뚱뚱해지지만 뭐 귀엽습니다. 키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리에서 사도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손 작은데 케이스 커지니까 진짜 이렇게 쥐어야 되는 케이스인데 뭐 귀엽습니다. 거세 찍을 때 귀여울 것 같고요. 어쨌든 한 달 동안 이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체감이 되냐라고 하면은 되기는 한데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체감이 되지는 않는다. 굳이 막 15%가 멀쩡하고 15%가 멀쩡하고 성능상 이상이 없었으면 전 안 바꿨을 것 같은데 물론 발열 때문에 바꾸긴 했을 것 같아요. 발열이 진짜 솔직히 빡쳤거든요. 너무 뜨거워서. 얘도 아직까지 조금 뜨끈뜨끈한데 제가 금방까지도 블로그 계속 작성하느라 좀 뜨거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아이폰 17 프로 맥스 한 달 동안 사용해본 후기를 간략하게 남겨봤는데요. 손이 작은 여성도 15 프로 맥스부터 지금까지 2년 동안 잘 사용했기 때문에 작은 사람은 이 작은 사이즈 폰도 크거든요. 어차피 클 거면 그냥 이왕 큰 걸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맥스 쓰다가 이제 작은 걸로 돌아가면 못 돌아가요. 이게 화면이 보여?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이걸로 영상을 본다고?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폰 17 프로 맥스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고 그냥 맥스가 마음에 드는 거고 배터리는 확실히 체감이 된다. 그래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구매해요 라고 추천할 정도는 아니지만 이 투톤 디자인은 여전히 저는 불호라는 점 말씀드리고 어쨌든 이 리플 케이스와 함께 영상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